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4장 11절로 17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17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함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러므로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옳은 일을 하고 다른 사람도 그렇게 하도록 격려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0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덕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받아서 나누어 주는 성품입니다. 실천사항 오늘까지 두 가지인데, 첫 번째 하나님의 권능을 받는다. 그리고 오늘과 내일까지 옳은 일을 하고 다른 사람도 그렇게 하도록 격려한다. 기억하시고 훈련하시면 되겠습니다. 덕이라는 것은 남을 위해서 내 것을 나누어 주는 그런 성품입니다. 근데 나누어 준다라고 할 때에 우리가 첫 번째 기억해야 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 내가 받았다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주일날 함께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베드로후서 1장에 보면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거룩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준비를 함에 있어 부족함이 없도록 예수님께서 신기한 능력으로, 이 신기한 능력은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능력, 그 능력은 바로 십자가 사랑이다 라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십자가 사랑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그 받은 것을 가지고 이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나누어 주는 삶의 첫 번째 본을 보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십자가 위에 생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 십자가를 바로 앞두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내가 너희들에게 본을 보였는데 이것은 너희들도 나처럼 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삶을 사시면서 당신 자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특별히 제자들을 훈련하시는데 본을 보여주셨던 부분들이 예수님의 삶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늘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고 우리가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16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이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나처럼 하면 된다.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었을까? 조금 뒤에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셨고 바울은 정확하게 예수님을 본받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너희들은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본받는 삶, 예수님처럼 베푸는 삶, 모든 것을 다 주는 삶을 살았으니 이것이 복음이다. 너희들 또한 이렇게 복된 삶을, 복음의 삶을 살아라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이렇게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어라 라고 말했던 이유는 무엇일까? 첫 번째로는 당연하죠. 나처럼 살아라. 나를 따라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직 교회를 위해서 살았었죠. 그 삶을 오늘 본문 11절로 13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복음을 위해서 정말 고난도 박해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줬던 그런 삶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삶이 바로 복음을 위한 삶이고 예수님을 본받는 삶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편안해질 것이다, 아무 문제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신앙생활 하는데 그렇지 않죠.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이 말씀은 잘 알고 있지만은 내 삶에 고난이 있으면 그것을 거부하려고 하는 그런 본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그런 고난의 삶을 살았었는데 너희들 또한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첫 번째 이야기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말을 할 때에 스스로에게 다짐을 하는 것이고 스스로에게 또 스스로를 단련하는 그런 모습도 될 것입니다. 나를 따라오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등을 보이는 삶이죠. 우리가 식당만 소개를 해도 함께 식사를 하는 사람이 맛있게 먹을까 이런 어떤 부담을 가지고 또 맛있게 먹어야 될 텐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식당을 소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나를 따라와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큼 큰 부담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할 때마다 내가 바른 길을 가야 되는데, 내가 그리스도만을 본받고 살아가야 되는데, 이런 다짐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자녀들은 부모의 등을 보고 배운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부모가 그만큼 책임을 지고 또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이겠죠. 바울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이야기했던 것, 스스로에게 짐을 지우는, 스스로가 다짐하는 그런 결단의 고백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런 삶을 참 잘 살았었고, 그로 인하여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디모데를 가리켜서 나의 사랑하는 신실한 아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 안에서 나를 따라왔던 신실한 믿음의 아들 디모데가 이처럼 잘 살고 있고 너희들에게 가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칠 텐데 디모데에게 잘 배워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로서는 굉장히 자랑스러운 것이죠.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세운 것. 우리들 역시 나의 등을 보면서 누군가가 따라올 텐데 베푸는 삶, 예수님께서 신기한 능력으로 십자가 사랑으로 모든 것을 다 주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처럼 오늘 하루 누군가는 또 내 등을 보며 따라오게 될 텐데 나도 올바르게 나누어 주는 삶을 살고 또 다른 사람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격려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211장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